이번에는 수식 예제 삼 풀어보시겠습니다. 수식 예제 삼 워크시트로 가셔서 작업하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상품 판매 내역서라고 해서 금액, 부가세, 합계 부분을 어, 수식을 완성해야 된다. 자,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 곱하기 일 빼기 할인율로 계산하고, 부가세는 금액 곱하기 세율로 계산하고, 합계는 금액 더하기 배송료 부가세로 하라 라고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식을 적으실 때는 절대 참조를 고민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양식이 이쁘게 꾸려져 있기 때문에 채우기 진행했을 때 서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셔야 한다. 그래서 서식이 어, 매끄럽지 않게 변화할 때는 서식 없이 채우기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고민하시면서 작성하시겠습니다. 자, 금액 부분부터 자, 셀 포인트를 디 칠 해주시고 등호는 하셔서 수량, 수량은 B열에 있습니다. 비 칠. 자, 판단하십니다. 밑으로 채우기 했을 때, 아래로 채우기 했을 때 칠, 팔, 구, 십 변화해야 한다. 상대 참조 그대로 두십니다. 곱하기 단가는 씨 칠에 있습니다. 이 아이도 밑으로 채우기 진행했을 때 칠, 팔, 구, 십 변화해야 한다. 상대 참조 그대로 두겠습니다. 곱하기 반드시 괄호를 열어주셔야 빼기가 먼저 진행이 되어집니다. 우리 수학 공식과 똑같다. 일 빼기. 자, 일 빼기라는 개념은 우리가 위에 할인율이라는 부분을 십오 퍼센트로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할인율만 그대로 계산하면 금액의 십오 퍼센트만 계산되어진다. 할인 금액만, 할인 금액만 계산되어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할인 금액을 뺀 금액이어야 하기 때문에 일 빼기 할인율 작업을 해주십니다. B 할인율은 비 삼 셀에 들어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밑으로 채우기 했을 때 비 삼, 이, 삼, 사, 오, 육 변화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해서 절대 참조 에프 사 눌러서 달러 달러 만들어 주시겠습니다. 괄호 닫고 해서 우리가 절대 참조 형태도 중요하고 절대 참조 형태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괄호를 묶어줘야 우선순위가 빼기부터 진행이 되어진다라는 수학 공식 기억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시겠습니다. 자, 작업이 되어지고 나면 밑으로 채우기 하시고, 자, 채우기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한눈에 보이진 않지만 채우기 진행하고 나면 제일 아래쪽에 선이 테두리가 진하게 되어야 되는데 연하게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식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을 때는 서식 없이 채우기를 진행한다 라는 부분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가세 작업하시겠습니다. 셀 포인터를 이 칠에 두시고 등호는 하셔서 구해진 금액, 금액 디 칠에 있다. 이 아이는 밑으로 채우기 하면 칠, 팔, 구, 십 변화한다. 상대 참조 곱하기 세율은 비 사에 있다. 비 사. 이 아이는 비 사, 오, 육, 칠, 팔 절대 변화하면 안 된다. 절대 참조 에프 사 눌러서 절대 참조 만들어줘야 되겠구나 하셔서 엔터 치셔서 부가세를 구하고 난 다음에 채우기 진행을 하시겠습니다. 하셔서 채우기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 진행해 주십니다. 자, 같은 개념으로 합계 구하시겠습니다. 에프 칠 셀에 클릭하셔서 등호는 하십니다. 하셔서 금액 비, 디 칠, 칠, 팔, 구 변화해야 한다. 상대 참조 더하기. 그 다음에 배송료는 비 이에 있다. 이 아이는 비 이, 삼, 사, 오, 육 절대 바뀌면 안 된다. 절대 참조 에프 사 눌러서 절대 참조 만들어 주십니다. 더하기 부가세, 부가세 이 칠, 이 칠은 칠, 팔, 구, 십 변화해서 각각의 부가세를 적용해야 된다. 상대 참조 마무리되었습니다. 엔터 치셔서 밑으로 채우기 진행해 주십니다. 하셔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절대 참조는 내가 필요할 때 판단해서 바로바로 작업을 해준다. 단축키는 에프 사다. 에프 사 기억하셔서 작업을 하십니다.